안녕하세요. 코인의 꿀수이 코꿀입니다. 우리 수이가 상승 추세를 쭉 유지해주고 있죠. 중기 추세도 여전히 상승 구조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조정을 겪긴 하지만 그래도 거래량과 함께 다시 쏘아 올리는 이런 흐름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상태로 지금 예쁘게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평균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고 그 위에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거, 그럼 이제 중기적으로 지지 영역으로 바뀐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하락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 힘을 응축하고 에너지를 다시 모으고서 이렇게 상승을 또 쏘는 겁니다. 계단식 조정 형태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매도 물량이 한 번에 쏟아지는 구조가 아니고 상승 이후 차익 실현과 재매수 세력이 섞인 형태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속도를 조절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예측보다는 확인하시고 대응하는 이런 전략이 가장 유리한 자리입니다. 토큰 언락 이후에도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지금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수이가 언제까지 올라갈지 이걸 알고 가셔야겠죠? 그 정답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다음 락업해제 일정, 이게 언제 있는지 이걸 아셔야지 수익으로 안전하게 가시고 탈출까지 하실 수 있겠죠? 전고점을 돌파하고 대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락업해제와 더불어서 또 다른 핵심 이벤트까지 지금 동시에 터질 예정이거든요. 이게 대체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 디데이는 과연 언제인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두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각 이벤트입니다. 이 소각이 뭐냐? 간단히 말하면요. 전체 발행량이 백 개라고 했을 때 일부인 이삼십 개를 불태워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에 유통되던 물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희소성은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나온 소각률은요, 과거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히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소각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했고요. 비엔비 토큰도 마찬가지로 이런 코인들처럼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니까 장기적으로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코인 역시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핵심이죠. 바로 락업해제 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락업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니까 가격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결과만 보면 그렇거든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쭉 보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린 걸까요? 여러분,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저점 구간들에서 싼 가격에 대규모 물량을 던져버리고 싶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력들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이렇게 시세를 끌어올리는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최대한으로 끌어올려놓고 이 고점에서 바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락업 해제 직전까지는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전 사례들을 봐도 명확한 게 대형 alt인 리플도 락업 해제 시점 직전까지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쐈습니다. 이렇게 쏘아 올려놓고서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락업 해제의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천 퍼센트의 상승, 이 엄청난 수익을 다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요. 알트레이어, 솔라나, 도지코인, 오피셜 트럼프, 에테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등 이 외에도 퍼츠펭귄, 하이퍼레인, 솔레이어 등 주요 프로젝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락업 해제 직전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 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라는 거죠. 모든 코인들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코인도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런 눌림목 구간을 만들면서 공포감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다 하고 나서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불안해하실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기회를 잡고 고점에서 수익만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수이의 락업 해제를 파헤쳐야겠죠. 지금 현재 락업 물량입니다. 시장에 풀린 물량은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티비디는 아직 미정 잠김, 출시가 확정되지 않은 토큰의 양이에요. 그리고 십이 퍼센트가 아직 출회되지 못한 물량, 그러면 육십사 퍼센트 정도를 재단이 얼마나 가지고 있고 그 물량이 풀릴 때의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이 정확히 언제인지, 우리는 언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꼭 알고 가셔야겠죠. 아무리 좋은 코인이고 상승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 이거 잘못 잡으시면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정말 잘 잡으셔야 합니다. 특히나 락업 해제 이후는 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죠. 잘 잡고 들어가서 반드시 해제 전에 고점에서 전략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도 꼭 알고 가셔야지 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은 이 수익도 크게 가져가시기에 정말 좋은 기회죠. 우리 수이가 소각과 락업 해제라는 두 가지 이슈가 동시에 터졌잖아요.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적인 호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락업 해제 전까지 시세를 끌어올리는 건 단기 슈퍼 사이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삼백 퍼센트 이렇게 터지는데 이 두 개가 겹쳐졌다? 그러면요 여러분, 오백 퍼센트 이상, 오히려 천 퍼센트까지도 터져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수이의 홀더분들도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이 다음 락업해제 일정, 이걸 정확하게 아시고서 일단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 수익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과연 며칠이 될지 이 디데이 날짜 꼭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전 여러분이 졸업하실 때까지 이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독 입수한 수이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락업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폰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여기로 수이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자료 이거 백 퍼센트 다 무료거든요. 수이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일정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슈팅이 나오는 시기를 딱 잡을 수가 있는 거고, 고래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것도 알고 계셔야지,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수이라고 직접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시려면 지금 당장 문자 보내셔야겠죠? 이런 빅찬스는 절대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모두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할 만한 것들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천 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주시고요. 일, 이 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 매도 표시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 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